여러분, 두피, 두피, 두피 때문에 고민 많으시죠? 탈모, 머리 냄새, 염증, 가늘어진 모발, 이 모든 걸 한 방에 해결해드리는 제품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여러분, 바로 이 제품인데요. 집에서 혼자 사용할 수 있고 혼자 관리할 수 있는 이 제품, 가격도 아주 저렴하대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집에서도 편히 할 수 있는 쵸이스 셀 테라피, 제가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모든 시술이 끝났습니다. 너무 시원한 거 있죠? 진짜 매일매일 독소가 빠지는 느낌. 여러분 모두 체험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